네, 안녕하세요. 아쿠아굿맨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날 태어난 그 swallow 개체들을 좀 이소를 시켜주겠습니다. 굉장히 그 수가 많아서 여기서 다 키우기에는 이제 여과력이 좀 부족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바닥에 이물질이 있고 물이 뿌여서 큰 어항으로 옮겨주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swallow가 입주할 항이고요. 그래서 일월 이십팔일에 제가 여섯 마리를 먼저 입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잘 크는지 이상이 없이 아프지 않은지 미리 좀 테스트를 했고요. 당연히 아까 친구들보다는 배가 좀 말랐죠. 여기는 워낙 넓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밥을 먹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 넣어놓고, 어, 밥도 많이 좀 주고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일월 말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이 안 됐는데 쑥쑥 커서 이제 색깔이 발색이 좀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기존에 있는 어항에 물을, 물을 많이 빼주고요. 기존의 어항에 있는 물을 많이 빼준 상태에서 네, 이곳에 있던 친구들을 이렇게 작은 통으로 다 옮겨줬고요. 네, 이제 좀 더 넓은 곳에서 성장을 하도록 치어들을 옮겨주겠습니다. 본래는 한 달을 꽉 채우던가 한 달 조금 넘게까지 키우는데 개체수가 워낙 많아서 예, 그냥 풀어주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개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섯 마리는 지워주고요. 네, 이제 또 이렇게 친구들이 다 입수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구피들도 얕은 물에 있다가 이렇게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높이의 물로 들어오면 밑으로 잘 안 가라앉습니다. 위에만 떠 있습니다. 본인 잘 중하층으로 내려가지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천천히 이제 내려가죠. 확실히 치어들 같은 경우에는 소량 있는 것보다는 빠글빠글한 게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치어를 지금 제가 이걸 이 통을 여기다 달아놓은 이유는 어, 얘네들이 주로 상층에 머무는데 brine shrimp를 주면 이제 가라앉으니까 못 먹기 때문에 제가 요걸 이제 달아놓고요. 또 웃긴 게 치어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안 먹어버릇하면 이걸 못 먹더라고요. 여기 밑을 쪼아 먹어야 되는데 이게 모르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brine을 부어놓고 일정 시간마다 이렇게 털어주는 거죠. 그러면 습관이 또 얘네가 여기를 먹게 됩니다.
자, 그러면 swallow 개체 말고 다른 개체도 좀 이동을 시켜주겠습니다. 네, 요 개체들인데요. 일월 사일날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약 이제 한, 한 삼 일, 사 일 뒤면 한 달 되는 개체들입니다. 이미 수컷들은 발색이 토-, 통통하게 올라왔죠. 발색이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옆에도 예, 유사한 날에 태어난 친구들인데 두 개를 합쳐놓으면 아까 그 swallow와 같-, 거의 비슷한 마리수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도 옮겨주겠습니다. 치어항에서 물을 다 버려주고요. 자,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제가 얘기한 적 있지만 웬만하면은 그, 그 치어들을 그물망으로 만지지 않으려고 이렇게 그냥 하는 겁니다. 웬만하면 물에서 물, 물에서 물로 이동시킬 수 있도록. 네, 통통한 치어들이 다 모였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팔 일날 여섯 마리 입수를 해서 잘 크는지 좀 지켜본 녀석들인데, 자, 보시죠. 여기 내려가 있죠? 네, 내려가 있는 녀석이 있고 올라와 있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자, 이 뚱땡이들을 딱 벌써부터 차이가 있죠. 이 친구는 살짝 말라 있는데 안에 있는 친구들은 통통하죠. 네, 좁은 데서 키워야지 치어들이 통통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네, 통통한 치어들을 풀어줬습니다. 어항이 하나 더 있죠? 네, 그 다음 어항입니다. 똑같이 네, 물을 최대한 빼준 후에 통통이들을 또 모았습니다. 자, 통통이들과 통통이들이 만났습니다. 부유물질이 좀 많아요. 네, 아무래도 한정된 통에서 기르다 보니 brine shrimp, 뭐 사체라든지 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합쳐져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보기가 좋네요. 이 친구들을 관찰하기도 좀 용이한 것 같고. 네, 그래서 치어들이 한 달 정도 크면 보통 옮겨주는데 그 전에도 옮겨도 되거든요. 그래서 치어들이 일단 배가 빵빵하고 잘 먹기 시작할 때가 딱 요 한 달 전까지거든요. 그때까지 많이 먹인 다음에 물을 자주 갈아주고 이렇게 큰 어항으로 옮겨주면 여기서 또 성장이 엄청나게 빨리 진행이 됩니다. 잘 먹고 잘 먹이고 잘 싸게 하고 잘 환수시켜주고, 네, 그게 중요하죠. 벌써부터 적응력이 빠른 친구들은 밑에까지 내려와서 brine shrimp 주워 먹고 있습니다. 치어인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어, 샤크도살 리본의 형질이 잘 나타나고 있네요.
대략적으로 볼 때는 한 오십여 마리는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어항에 넣어줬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스왈 개체들인데요. 어, 잘 돌아다니죠? 바닥으로 깔아앉아서 또 바닥에 있는 먹이도 먹습니다. 스왈 애들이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늦게 태어나긴 했는데 색깔이 조금 제 기존 라인들보다는 색깔이 조금 옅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암수 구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제 다 쓴 치어통은 깨끗하게 이렇게 이런 데 이물질이 끼거든요. 이런 것까지 깨끗하게 닦아서 다시 말리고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나서는 밥은 어, 내일 정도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치어어항에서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 잠깐 그 에어를 켜보겠습니다. 자, 에어를 켜면 자, 에어가 상당히 조금씩 나와야 됩니다. 수류가 너무 강하면 치어가 수류에 치여서 밥을 잘 못 먹고 거기에 운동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써서 성장을 하기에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류는 정말 조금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은 음, 수류가 없던 어항 환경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수류에 좀 적응하려면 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류를 최대한 적게 줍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나오지 않게, 예, 조금씩 나오게 해서 구피들이 충분히 한쪽에서 수류를 타, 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조금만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치어를 기르는 한 달 차부터의 치어들은 이렇게 기르면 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치어통이 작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은 수의 치어를 키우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한창 잘 먹으니까 그때부터는 요 여과기가 있는 비교적 큰 수조로 옮기셔서 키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